1940년대에 2000분의 1 미시시피 강 유역을 똑같이 엄청나게 크게 만들고 거기다 물을 부었거든요. 어디까지 홍수가 나는지 해서 빨리 대피하도록 해. 근데 디지털로 그걸 띄워다가 이렇게 해보니까 이렇게 하니까 좋으네? 이렇게 하니까 실패하네? 이런 것들을 미리 점검할 수 있다는 거죠.
디지털 트윈이 아니고 아날로그 트윈이었을 때는 해볼 수 없는 것도.
그러니까 제조업의 혁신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돌아온 최재홍 교수님과의 대담 시간입니다. <laughs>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3개월 전에 원래 저희 스타벅스 마지막 시리즈 때 디지털 트윈 해주신다고 하셨었잖아요.
예. 예.
저 그때만 해도 사실 기사나 이런 데 디지털 트윈 이야기가 많이 안 나왔었는데 그 사이에 디지털 트윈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왔어요.
아, 이게 이제 코로나가 생기면서 더 각광을 받는 또 하나의 서비스가 되다 보니까 또 하나의 바람이 부는 거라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저야 뭐 디지털 트윈을 공부하게 된 지가 한 4, 5년 정도 됐지만 사실은 그때는 전혀 그런 거에 대한 개념이 별로 없었죠.
네.
지금은 이제 산업에 완전히 적용하려고 하다 보니까 디지털 트윈 바람이 불고 있는 듯한.
그러면 지금 누구보다도 우리나라에서 메타버스라는 말이 나오기 전부터도 이미 디지털 트윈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시고 아시기 때문에 네.
어휴, <laughs> 그렇게까지.
<laughs> 오늘 한번 디지털 트윈이 뭔지 한번 정확하게 여쭤보고 디지털 트윈이 어떻게 쓰일 수 있는지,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첫 질문은 제가 결론을 여쭤보는데, 그래서 디지털 트윈이 뭔가요?
아, 그러니까 오늘은 시작부터 이제 정의에서부터, 그냥 재밌게 얘기를 해보면 우리가 헛것이 보인다라고 그러잖아요.
<laughs> 네.
이게 만약 디지털로 돼 있으면 현실에다가 새로운 뭐 귀신이 보인다거나 아니면은 뭐 갑자기 어떤 동물이 보인다든지, 그거는 이제 증강현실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네. 아, AR이군요.
그렇죠.
네.
그게 어떤 현실에 무엇인가 입힌 거고. 근데 이제 헛것만 보인다.
아예 현실은 안 보이고 헛것만 보인다.
현실 안 보이고 헛것만 보인다. 뭐 그렇게 되면 이게 뭐 정신이 좀 이상한 <laughs> 케이스인데, 그건 이제 디지털로 됐으면 가상현실인 거죠.
네. <laughs> 네. 현실과 약간 떨어져서 가상으로만 보이는 게 가상현실.
가상으로만 보는 그런 것들은 이제 쉽게 얘기하면 그렇게 되는 건데, 이제 디지털 트윈은 현실에 있는 것이 그대로 컴퓨터의 가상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현실에서 존재하는 빌딩이나 현실에서 존재하는 공장, 학교 이런 것들이 그대로 다 가상으로 옮겨져 있는 상태. 아, 이걸 갖다가 이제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는데 약간 좀 달라요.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하죠, 두 개가.
디지털 트윈은요.
예, A와 B가 현실과 가상에서 서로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해야지만 이게 진정한 디지털 트윈이죠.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는 그거보다 훨씬 더 복잡한 개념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꿈을 꾸면 그건 이제 가상현실이잖아요.
아, 그쵸, 그쵸. 네.
예, 근데 내가 이제 첫사랑인 영희와 막 이렇게 동산을 뛰어다니는데 <laughs> 갑자기 어머니가 코트를 착 하면서 일어나!
네. 네.
이러면 꿈 깨는 거잖아요.
<laughs> 네.
가상현실은 현실과 동떨어져 있는 거거든요, 이게.
아, 네.
현실과 붙어 있는 건 증강현실.
네.
그러니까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서로 커뮤니케이션하는, 붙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완전히 디지털만 돼 있는 꿈만 꾸는 것은 이제 가상현실.
아, 네. 음,
그런 것들이 똑같이 가상의 A와 B가 복제돼 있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약간의 차이가 있는 거죠.
음. 그렇게 되면은 바로 생각나는 거는 사실요, 그 MS 게임 중에 플라이트 시뮬레이터라고 실제 지구를 구현해 놓은 맵에서 실제 시간과 똑같이 비행기가 날아가잖아요.
네. 예, 예.
그거 하나 생각이 나고요. 또 하나 생각나는 게 VR 쓰면은 아마 구글에선가 베르사유 궁전을 VR로 보면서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게 디지털 트윈인가요, 그러면?
넓은 의미에서는 이제 그게 디지털 트윈이죠.
네.
제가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네네네.
제가 이제 사람들이 제일 많이, 친구들이 제일 많이 묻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렇게 셀카를 이렇게 딱 찍잖아요.
예. 네.
이렇게 셀카가 딱 나오잖아요. 이렇게.
아, 네.
제 얼굴 딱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laughs>
웃지 마세요.
네, 네. 가상현실인 것 같은데, 이거. 네.
<laughs> 근데 이게 디지털 트윈이냐고 물어봐요.
<laughs> 네.
그럼 넓은 의미에서 디지털 트윈 맞지?
네.
왜냐면 현실에 있는 것이 디지털로 변했으니까.
네.
근데 좁은 의미로 보면 A와 B는 서로 소통하지 않는다.
네. 아, 이건 사진이고, 저는 사람이고.
사실 이거 예를 들어서 내가 있는 것이 뭔가 데이터가 전달돼서 저기서 움직이고 저기서 움직이는 것이 다시 나한테 전달이 되고 이런 소통 관계가 있으면 그것이 디지털 트윈의 아주 좁은 의미고 정확한 의미인데, 이렇게 디지털로만 옮겼다라고 해서 디지털 트윈 아니다.
음, 음, 음.
그럼 베르사유 궁전을 우리가 HMD를 쓰고 보는 거는 가상현실인 거죠.
아.
정확하게 얘기하면 디지털 트윈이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죠.
그러니까 현실을 그대로 옮겨놓긴 했으나 그게 현실과 상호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현실을 그대로 옮겨놨어도 그거는 디지털 트윈이 아니다 라는 말씀이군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가상으로 나타난, 디지털로 나타난 세계에서 용도가 좀 다른 게, 저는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는 용어가 우리 미시간 대학의 그 마 교수님, 마이클 그리비스라고 하는 교수님이 디지털 트윈을 처음으로 용어를 쓰셨는데 2002년에 왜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는 용어를 쓰셨지?
거기서 마 교수님, 예. 네.
트윈은 쌍둥이잖아요.
네네.
어머니의 같은 뱃속에서 나왔지만 A와 B가 서로 개성도 다르고 주관도 다르고 다 다르잖아요. 서로 비슷하지만, 근데 디지털 트윈은 서로 이렇게 상호작용을 해야 되는데 왜 트윈이라고 그랬지?
아, 생긴 건 비슷하지만,
차라리 페어라고 그랬으면 어쩔까?
아, 아, 네.
디지털 페어라고 했으면 이 서로 커뮤니케이션하고 서로 소통을 하니까 A가 움직이면 B도 움직이고 B도 움직이면 A도 움직이고 서로 피드백 되는 관계가 있었으면 더 일반 사람들이 알아듣기 싫었을 텐데 왜 트윈이라고 그랬지?
음, 음.
그래서 저는 디지털 페어라고 하는 게 맞는데 제가 얘기하면 뭐 아무도 믿어주질 않으니까.
아, 오늘 이제 영상이 나가고 나면 많은 분들이 페어라는 표현을 쓰지 않을까.
<laughs> 근데 이게 시장에서 이미 보편화된 용어가 돼버려서 디지털 트윈을 하는 게 옳긴 옳죠.
아, 아. 근데 이게 그럼 상호작용을 하고 둘이 같이 움직인다라고 하는 게 플라이트 시뮬레이터나 아니면은 베르사유 VR은 제가 봤으니까 이해가 되는데 지금 상호작용하는 게 어떤 건지 잘 약간 안 와닿는데.
예. 예, 예. 목적이 다르죠.
네.
디지털 트윈은 공장이나 생산, 제조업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거죠. 원래 VR은 가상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콘텐츠나 서비스의 소비가 나를 중심으로 일어납니다.
네.
1차원적이죠. 이렇게 보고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가 많습니다. 근데 디지털 트윈은 A에 있는 공장을 그대로 B로 옮겨서 거기에서 현재에 대한 진단, 그 다음에 미래에 대한 예측, 혹시 이 공장이 쓰지 않을까? 아니면 뭐 위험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현실에다 내려보내주죠. 그래서 목적 자체가 디지털 트윈은 현재에 대한 효율을 올리고 미래에 대한 예측, 재난 예방 이런 것들을 쓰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있는 현재 데이터가 센서를 통해서 데이터가 올라가게 되면 거기서 무엇인가 돈이 많이 들거나 위험하거나 이런 것들을 시뮬레이션해 모의 실험을 해서 현실에다가 전달해 줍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화재 벨이 쭈르륵 울리면 우리가 Building Information System이라고 해가지고 빌딩이 똑같이 디지털 트윈에 대해서 몇 층에서 벨이 울렸네 라고 하는 게 눈에 보이죠. 그런 것들이 하나의 디지털 트윈이 되는 거예요. 현실과 가상이 서로 교류를 하는 이런 것이 디지털 트윈이고요. 가상현실은 그냥 이렇게 된 거고, 메타버스는 그거보다도 한 차원 더 높아서 여럿이서 참여자들이 연결과 소통을 하고 거기에서 이제 뭔가 비즈니스가 생기고 돈이 왔다 갔다 하고 생기는 것들이 이렇게 있는 거죠. 한 차원 더 높은 것이라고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것 중에 가장 큰 것이 VR과 AR, 그 다음에 디지털 트윈, 그리고 메타버스, 요거에 대한 약간의 구별도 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결국은 뭐 가상현실이니까.
다 가상현실인 건가요?
그렇죠. 어차피 다 그 폭 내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근데 지금 화재 시스템이나 이런 building information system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아마 김상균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뭐 메타버스 내에서 자동차 메이커가 충돌 실험을 하는데 정말 이 물리 법칙을 똑같이 구현을 해내서 이 자동차가 벽에 부딪혔을 때 몇 킬로로 부딪혔을 때 어느 정도 망가지는지 이런 것들을 메타버스 안에서 일반인들이 실험하면서 즐길 수 있다.
예. 음.
이게 이제 디지털 트윈의 개념으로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은데, 그 디지털 트윈이라는 게 그러면 현실의 물리 법칙, 무슨 뭐 이렇게 법칙들을 다 담고 있어야 될 텐데 이게 우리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 세상의 삼라만상을 잘 모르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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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어디까지 구현을 해내야 디지털 트윈이라고 볼 수 있는 건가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잘못된 실험이 있거나 잘못된 테스트 뭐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되죠.
네.
그런데 그것이 이제 소프트웨어적으로 그 안에 있는 속성들이 완벽해야지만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런 것들이 나오게 되죠. 하나, 제가 예를 들면 1970년도에 그 아폴로 13호가 이 달나라로 가다가 산소 탱크가 터졌어요.
네.
산소 탱크가 터졌는데 나사가 이제 발칵 뒤집혔죠. 가장 중요한 거는 거기 우주인 3명을 어떻게든 간에 잘 살려서 지구로 귀환시켜야 되는데 정말 세상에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초유의 사태잖아요. 그런데 그 전에 무엇이 있었냐면 아폴로 13호를 올려가기 전에 엔진에 대한 시뮬레이션, 모의 실험, 그거에 대한 지금 말씀하신 물리적 특성인 이런 것들을 다 통해서 언제 가장 점화가 좋은지, 아니면 바깥에 있는 것들은 돌아올 때는 이제 공기 마찰을 얼마 정도를 해야지, 이런 15개의 모의 실험 장치가 있었어요. 그거를 어떻게든 간에 조합을 해가지고 사고가 발생을 했을 때 과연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를 굉장히 모의 실험을 했죠. 그게 보통 소프트웨어 15종류가 돌아가서 결국은 아, 이렇게 하면은 살아 돌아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해서 이제 아폴로 13에 전달을 했습니다. 살아 돌아왔어요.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 전에 그런 것들을 대비한 게 아니라 모듈별들이 그러한 특성들을 다 가지고 있어서 그것을 combination 했을 때 생각지도 않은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이제 홍 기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런 것들이 그 전에 단위 모듈별로 굉장히 완벽한 물리적 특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수학적으로도 완벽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렇게 모의 실험을 했는데 현실과는 다르다? 그건 쓸 수 없는 거죠. 그거는 어떻게 보면 그냥 게임이고 장난이죠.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를 생각하다 보니까 현실을 반영하고 예측하고 지금처럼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영화에서 본 것 같은데요.
예. 어떤 영화요?
마이너리티 리포트 그런 개념인가요?
디지털 트윈의 대표적인 영화죠. 그 다음에 증강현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현실과 가상이 굉장히 많이, 서랍 속에서 도서관에서 뭐 자료를 꺼낸다든지 아니면 무엇인가 보이지 않는 것들이 이제 가까이 온다든지 스크린도 나타나고, 그렇죠.
막 스크린도 막 예.
그게 이제 증강현실을 퍼펙트하게 보여주는 이제 사례가 됐고, 거기에 앞에 예를 들어서 아, 이 사람은 범죄자가 될 거야 라고 하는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예측이 가능하고, 완전히 뭐 디지털 트윈과 AI 그리고 VR, AR이 다 이렇게 혼합되어 있는 그 매트릭스 같은 경우는 대단하잖아요.
네. 예.
아, 매트릭스는 그 훨씬 전에 영화죠. 네오가 딱 잠을 자는 듯 하면서 가상에서 돌아다니죠.
네, 네, 네.
근데 가상에서 목숨을 잃으면 현실에서도 죽습니다.
같이 죽죠.
이게 완벽한 디지털 트윈 영화입니다. 그래서 현실에서도 막 에너지를 받으면 가상에서도 막 에너지가 들어오고, 뭐 이런 것이 완벽한 디지털 트윈이죠.
네. 네.
그래서 현실과 가상이 항상 교류하고 데이터를 전달받고, 여기서 데이터를 올려주면 저기서 무엇인가 정보를 만들어서 피드백해주고, 이런 것이 확실한 디지털 트윈이다. 그래서 제조업에서는 정말 더 말할 나위 없는 아주 좋은 솔루션이죠. 그러고 보니까 디지털 트윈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날로그 트윈을 얘기해야 사실은 저기잖아요.
아날로그 트윈이요?
아니, 디지털의 반대가 이제 아날로그니까.
현실 세계. 네.
예, 현실 세계에 있는 트윈이 인형 있잖아요, 인형.
아, 이거 앞 사람 아프게 찌르는 거예요.
아, 사람 아프게 찔려. 우리 궁중 영화에서 보면 막 이렇게 찌르면 사람이 아프잖아요.
<laughs> 네. 아, 네.
그게 아날로그 트윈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그 사람을 꼬시면 사실 인형이 아파야 되는데 그건 없는 <laughs> 상호작용은 아니고 일방적인 거긴 한데 이게 이제 아날로그 트윈인데 이 아날로그 트윈 아주 유명한 몇 개가 있어요.
상호작용은 안 하네. 한쪽으로만.
1920년대에 미국의 미시시피 강이 엄청난 범람을 했답니다. 그래서 수천 명이 운명을 달리했대요. 사실은 그 지역의 어떤 도면도 있고 뭐 고도 높이도 있고 지도도 있고 있는데 20년이 지난 이후에 1940년대에 2000분의 1 미시시피 강 유역을 똑같이 만들었대요. 우리 시청 같은 데 가면 서울 뭐 이렇게 모형이 있는 것처럼 그걸 2000분의 1로 다 엄청나게 크게 만들고 거기다 물을 부었답니다.
네. 네네네. 아, 실제로.
어디까지가 저기 홍수가 나는지. 그래서 비가 오면 야, 어디까지 홍수가 나는지 해서 빨리 대피하도록 해. 이런 것들. 또 하나는 뭐냐면 2010년도인가 11년도에 뉴멕시코주에 한 3만 명, 4만 명 되는 도시를 똑같이 지었어요. 사람은 안 살아요. 거기에 병원도 있고 학교도 있고 도로도 있고 다 있어요.
아, 실제 크기로요?
실제 크기로 10억 달러가 들어갔답니다. 거기에다가 뭐 자율주행도 시험해보고 에너지도 시험해보고 그 다음에 교통이 생겼을 때 어떻게 뭐 공기의 흐름도 시험해보고.
어.
그래서 아니 디지털이 있는데 왜 아날로그로 저렇게 하지?
네.
이게 아날로그 트윈이잖아요. 똑같이 만드는.
네.
근데 사람은 도면도 있고 지도도 있고 다 있지만 실제적으로 미세한 변화를 눈으로 확인하기를 원하는 거죠.
음.
그래서 아날로그 트윈이라는 것도 아직도 존재한다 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음.
거기에서 나오는 무엇인가 영향과 데이터가 현실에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모의 실험을 한 거니까. 근데 그것이 디지털로 됐느냐 아날로그로 됐느냐의 차이지 사실 디지털 트윈이라고 해서 뭐 크게 다른 건 아니죠. 과거에 우리가 해왔던 것들을 그냥 디지털의 가상세계에서 올려놨던 것뿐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날로그에서는 내가 직접 하나하나 손수 만들어야 되고 정말 땅 큰 데다가 또 실측으로 건물도 만들어야 되고 물도 부어야 되고 사람도 힘들고 비용도 많이 들고 아날로그.
그렇죠. 비용이 많이 들죠. <laughs> 근데 디지털이 그래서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비용도 덜 들고 쉽게 바꿀 수 있고 모듈별로 잘라서 딴 데다가 적용시켜도 보고 뭐 그러니까 오히려 아날로그 트윈은 한 가지 목적이지만 디지털 트윈은 이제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 저비용으로. 그런 식으로 한 그 아날로그 트윈 이런 것들이 있지만 국가에서는 그렇게 스마트 시티, 그 다음에 기업에서는 스마트 팩토리, 이 아바타를 만들어서 뭐 임상 실험을 하든지 아니면 어려운 수술을 실험을 하든지 아니면 공학자, 뭐 AI, 저 빅데이터 전문가 이런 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돈이 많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결과를 예측하기 어렵거나 정말 위험한 실험이거나 이런 것들은 디지털로 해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딱 드는 생각이 뭐 예전에는 의사분들이 의대 다니실 때 해부 실험 같은 거 할 때 사체, 시체 구하기 힘들어서 실험 잘 못한다 이런 얘기 있었는데 헬스케어 쪽 뭐 미래 얘기 나오면은 그거 AR로 이렇게 올려갖고 그대로 해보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조금 더 발전이 돼서 AR, VR, 그리고 홀로렌즈 2를 보면 이제 실제적으로 또 수술을 하는 거는 이제 데이터 글러브를 쓰고, 그 다음에 스마트 셔츠를 입으면 똑같은 압박감과 이 감으로 그러한 실험들이 훨씬 가능하기 때문에 몇 년 전부터 의대에서 그렇게 쓰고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뭐 아직까지 묵념을 하고 사체를 올려서 테스트를 하고 뭐 다시 붙여서 뭐 보내드리고 이런 게 아니고 지금은 이제 디지털로 그런 것들이 훨씬 가능하다. 그 시장이 50조라는 겁니다.
방금 말씀하신 그 시장만요?
네, 의대의 그런 의학에 관련된.
의료만.
하물며 그게 홀로렌즈 2를 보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거죠.
네.
뭐 뼈도 부러뜨려보고 <laughs> 그 같이 또 교수님이 나와가지고 얘기도 하고 학생들에게 그래서 뭐 혈관도 보이고 예전엔 그걸 다 하나하나 찾았지만 지금은 VR, AR 이런 걸로다가 이제 충분히 가능하니까.
아까 이 디지털 트윈이 아니고 아날로그 트윈이었을 때는 해볼 수 없는 것도 이렇게 엉뚱하게라도 해볼 수 있군요.
그렇죠. 예, 예.
우리 저 예전에 심시티 게임 많이 해보셨을 텐데, 네.
아, 심시티. <laughs> 오래간만에 듣는 얘기네요.
도시건설하다 나중에 심심하면은 그 괴수 하나 침투시켜갖고 다 부셔보거든요.
예. 아, <laughs> 맞아.
아날로그 트윈에서는 그거 못하잖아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요즘 이거 심시티 알면 옛날 사람 아닌가요? 아, 저는 잘 <laughs>
네, 아, 그러세요? <laughs> 밀레니얼입니다. 네. <laughs> 그렇군요. 아, 그러면 지금 헬스케어만 해도 50조 시장인데 디지털 트윈이 그러면 전체적인 시장으로 봤을 때는 어마어마한 경제적 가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아, 이게 맥킨지 보고서에 의하면 제가 정확하게 알기로는 3.9조 달러? 거의 4조 달러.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2조 달러, 그 다음에 애플 2조 달러 이렇게 되니까 두 개의 기업의 기업 가치를 다 합친 거.
4천조? 5천조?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1년 GDP가 1조 6천억 달러니까 우리나라의 한 두 배.
아,
아, 두 배가 넘죠. 두 배 반 정도 되죠. 그러한 시장이 디지털 트윈에 해당되는 시장이다 라고는 보고가 돼 있죠. 2025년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2025년에요.
예.
정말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어떤 분야가 그렇게 이용이 될 수 있나요? 디지털 트윈.
거기에 부연 설명이 나온 게 제조업이라고 먼저 첫 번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조업이 너무 간단하죠. 원래 디지털 트윈의 속성은 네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observation이 있고 이 관측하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operation 하는 게, 운영하는 게 있죠. 우리가 공장을 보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동작 돼야 되고, 그러고 난 다음에 optimize, 최적화 시켜야죠. 뭔가 최고로 좋은 조건을 줘야 생산품이 올라가고. 이게 디지털 트윈은 기본적으로 퀄리티를 높이기 위한 거예요. 어떤 효율을 올리기 위한 거죠. 그리고 재난을 방지하기 위한 거고, 그리고 공장이 멈춘다든지 이런 것들을 없애기 위한 것이라서 prediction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게 네 가지 요소가 다 가장 잘 맞는 게 뭐냐면 제조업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제조업도 보면 지금 이게 막 시도되고 있고 실패하고 있고 성공하고 있고 이런 과정 중이기 때문에 그 맥킨지에서 야, 2025년에는 이게 거의 3.9조 달러, 4조 달러 될 거야 라고 하지만 그 앞에 언급이 뭐라고 됐냐면 그동안 실패하는 기업도 꽤 많을 겁니다. 그래서 시장의 크기만 보고 달려들기보다는 좀 더 신중할 필요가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그 제조업이라고 하면은 벌써 디지털 트윈을 도입을 해서 하고 있는 제조업 회사들이 있나요?
그럼요. 이름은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지 않았지만 뭐 2000년 초부터 인더스트리 4.0에는 공장 자동화가 하나의 그 대표적인 사례죠. 독일 같은 경우 지멘스는 원래 공장 자동화의 세계 최고의 기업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디다스 같은 경우는 디지털 트윈을 통해서 맞춤형 신발을 만들기도 하고, 물론 여기에 지금 제가 언급하는 것들은 실패한 기업들도 있습니다. 근데 시도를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50만 켜리를 10명이서 만들고 제품을 만드는데 한 2년 정도 걸리는데 디지털 트윈을 통해서 뭐 3개월로 다 줄이고, 그리고 두바이 같은 경우는 디지털 항만, 뭐 우리 부산도 디지털 항만 이렇게 있고요. 또 이미 오래된 것 중에는 이제 풍력 발전소, 제가 한 20년 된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 풍력이 들어온 게 아마 저기 강원도 대관령일 겁니다.
아, 네, 가면 많이 있죠.
예, 20년 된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거기서 돌리면서 사실은 고장이 나면 독일에서 그걸 알았어요.
아, 독일이 우리가 고장난 걸 알아요?
예, 예.
아.
우리의 그 풍력 발전소에 있는 시스템이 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어요. 지금 마치 테슬라가 전기 자동차를 굴리면서 여기는 소프트웨어가 지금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고, 그 다음에 이 장치가 어디가 있고, 배터리가 부풀어 있고, 이런 것들을 캐치하는 것처럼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조업에서부터 이미 오래전서부터 쓰고 있었죠. 그거는 뭐 당연히 그렇게 해서 이제 풍력 발전에 뭐 20%를 올렸다든지, 아니면 GE 같은 경우 프레딕스를 통해서 뭐 운영 관리비가 30%가 떨어졌다든지, 뭐 이런 효과들은 이미 보고 있었죠. 예, GE는 프레딕스뿐만이 아니라 Asset Digital Twin이라고 그래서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 그리고 기업들에 있는 자산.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GE는 미국의 자존심이죠. 어떻게 보면 제조업의 자존심이죠.
네.
그래서 제조업을 탈피하려고 소프트웨어 산업의 거봉이 되겠다라고 뭐 2015년에 뭐 선언도 하고 엄청나게 비용도 들여서 엄청나게 많은 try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회사는 이제 엔진 회사니까 제트 엔진을 뭐 6만 대, 7만 대를 디지털화 시키고, 그리고 발전소, 그 다음에 전구 1억 개, 뭐 자동차 1억 5천만 대, 이런 것들을 디지털화 시켜서 자기네들 자산 디지털 트윈에다가 넣어서 효율을 올렸더니 2010년도에는 160억 달러 정도가 되는 엄청난 비용을 자기네들이 운영에 있어서 절감했다 라고 하는 게 있고, 또 네트워크 DT 같은 경우는 세상에서 가장 큰 망은 인터넷망이 아닙니다.
줄였다. 그러면요?
전기, 전력망이에요.
아,
세상에 뭐 인터넷이 안 들어갔어도 전기는 다 들어가잖아요.
그쵸.
그것을 관리하는, 그것을 운영하고 관리하고 사고 진단 예측을 하는 그런 망에 대한 디지털 트윈 자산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게 유용하냐는 거죠. 옴니버스 같은 경우 대표적입니다. 황 사장님.
젠슨 왕이요?
우리 황 사장님이 정말 잘한 게 뭐냐면 자기네들 GPU를 팔기 위해서 옴니버스를 만들었잖아요.
네.
옴니버스를 만들었는데 이게 실시간 렌더링을 돼서 세상에 있는 설계자, 그 다음에 디자이너, UI, UX 이렇게 같이 모여가지고 협업을 하는 도구를 만들었더니 야, 이게 너무 좋더라 이런 얘기죠. 그러면 이제 GPU가 많이 팔리겠죠.
그렇죠.
그것을 가지고 성공을 한 게 이제 BMW 같은 회사입니다.
어,
BMW는 옴니버스를 가지고서 전체 공정을 자기네들의 가상 디지털 트윈으로 만들었죠. 전체 공정을 만들었다는 건 뭐냐면 생산만 되는 게 아니고요. 생산, 가공, 전달, 그러고 난 다음에 이것이 잘 돌아다니는, 그리고 나중에 소멸할 때까지 이게 제품 주기 PLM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어,
그것까지 다 디지털 트윈화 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BMW는 한 200만 대의 차를 만드는데 그게 또 플랫폼이 다 달라요. 요거 만드는 거, 저거 만드는 거.
음,
그러면 이게 라인을 <laughs> 요거 띄우다가 저쪽 공장에다 옮기고 저쪽 공장에 있는 걸 이쪽에다 옮기고 해가지고 할 수 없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잘 될 줄 알았는데 실패했어?
네,
그러면 엄청난 코스트잖아요.
네.
근데 디지털 트윈으로 한번 바꿔보고 공장에 이제 모듈별로 다 이렇게 바꿔봤더니 잘 나오네? 그러고 난 다음에 하니까 비용 절감과 생산성이 엄청 올라가는 거죠. 그게 무빙 팩토리라고 하는 겁니다. 디지털 트윈의 대표적인 케이스가 뭐냐면 굉장히 많은 공정들이 있는데 이 공정을 띄어다가 여기다 붙여보고 여기 있는 공정을 띄어다가 여기다 붙여봤더니 이런 생산품이 나오더라라고 하는 거를 실제 아날로그 트윈을 하면 얼마나 많은 비용과 시간, 그렇죠.
다 이거 설비 떼갖고 실제로 해봐야 되고.
실패 확률은 더 커지고.
네, 네.
근데 디지털로 그걸 띄어다가 이렇게 해보니까 이렇게 하니까 좋으네? 이렇게 하니까 실패하네?
어, 어,
이런 것들을 미리 점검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옴니버스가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네.
그러니까 제조업의 혁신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거죠. 제조업의 혁신을 가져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조업은 지금 최근에 들어와서 생산성이 엄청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왜죠?
원래 테크 기업들이 지금 세상을 지배하고 있고 이런 제조기업이 마치 2차 산업혁명의 유물처럼 돼 있는데 생산성이 많이 떨어지죠.
아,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아무리 효율을 올리더라도 그것에 이제 꼭지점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디지털 기술이 들어가면서 그것을 한계를 벗어나니까 수용성이 굉장히 좋아요.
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숙련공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노인화되고 고령화됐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을 새로운 사람들을 채우려고 하니까 전부 미숙련공인데 디지털 트윈이 그 기술이 그걸 메꿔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한 3, 40년 된 숙련공의 그런 테스트를 이미 다 해보고서 똑같이 하니까 미숙련공이라고 할지라도 그게 가능한 거죠.
네. 아.
그래서 제조업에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이런 디지털 트윈 세상이 됐다 라고 하는 겁니다.
방금 말씀해주신 BMW 같은 경우에 생산 단계부터 나중에 소멸까지 디지털 트윈이 돼 있다고 하면은 저희가 그냥 상상하기에는 3D로 뭔가 비주얼화 돼갖고 실제 컴퓨터 안에서 돌아다니는 것만 상상하게 되는데 실제로는 뭐 이렇게 눈으로 보이는 건가요?
네.
아니면 뭐 이렇게 뭐 그래프로 보이는 건가요?
아닙니다. 이게 실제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공정 자체가 한눈에 다 3D로 다 이렇게 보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협업도 같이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생산에 대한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쭉 진행되는 것까지 다 관찰이 가능하죠.
그게 약간 그 쿠팡이츠 음식 시키면 지금 조리 중입니다 하다가 제 음식을 픽업했어요 라고 하면서 저희 집까지 오는 모습이 보이듯이 자동차도 약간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그럼요. 그 뭐 오래됐죠. 이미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은 뭐 운송 중입니다. 뭐 배달됐습니다. 뭐 기타 등등.
네.
이것도 하나의 어떻게 보면 디지털 트윈의 사례 중에 하나일 수가 있는 거죠.
네.
원래 인간의 기술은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사람의 불편함이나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존재하거든요.
네. 네.
말씀하셨듯이 그런 것들이 사람들이 굉장히 궁금해했는데 그런 것들을 해결하는 것이 디지털 트윈이다라고 하는 얘기.
예를 들어 제가 자동차 주문했는데 3개월 걸려요. 뭐 이렇게 받으면 그때부터 잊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가 주문한 뭐 소나타가 오늘 엔진이 <laughs> 조립되기 시작했습니다.
조립됐습니다.
<laughs> 이렇게 나오면서 <laughs> 3D로 쫙 보이는 거죠.
뭐 바퀴가 하나 달렸습니다. <laughs> 예.
자동차 형상이 됐네?
아, 그게 소비자들한테까지도 전달이 되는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지금 말씀하신 아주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네. 네.
그렇게 하면 지금 뭐 제가 얼마 전에 차를 사려고 그랬더니 출고되는데 5개월이나 걸린다고 그래가지고 그럼 말씀하신 대로 지금 나사 하나 조립했습니다 해서부터 아, 그러니까 그거 저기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에 전달을 해주면 아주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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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하루 너무 설레면서. <laughs>
아, 이거 편집해주세요.
<laughs>
<laughs> 아유, 집 같은 경우도 사실 분양받아갖고 집 완성되기까지 얼마나 오래 걸려요. 예.
오, 이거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 이런 게 다 디지털 트윈으로 이용할 수 있다.
맞습니다. 예.
그렇군요.